안녕하세요, 컴퓨터 제작소입니다. 오늘은 케이스와 이제 쿨러 장착건으로 고객님께서 본체를 맡겨주셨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팬을 다 떼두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팬에 소음이 나서 전부 제거를 하시고 쓰시다가 이제 매장으로 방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PU는 i7 8세대 제품이었고요. 근데 기쿨로 사용하고 계셔서 이제 쿨러랑 케이스 변경을 요청을 하셨어요. 이렇게 고객님이 직접 달아둔 SSD도 제 자리에 장착을 할 거고, 먼지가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청소를 한번 먼저 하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게 분해, 청소, 케이스 교체, 쿨러 교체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분해가 끝났고요. 이제 부품 하나하나씩 청소하고 써멀 그리스 재도포, 바이오스 배터리 교체, 그리고 케이스의 조립 과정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파워 먼저. 보시면은 먼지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놨다가 잠시 놨을 뿐인데 먼지가 찍힐 정도로 먼지가 많아요. 그래서 청소부터 한번 깔끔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한번 불고 닦으면은 이런 쩐먼지가 아닌 이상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조금 털립니다. 그래서 청소를 한번 꼭 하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SSD들도 한 번씩 닦아주고 메인보드 바이오스 배터리부터 교체를 해줍니다.
CPU는 보시면은 8700K 모델이 장착되어 있었고요. 기쿨로 쓰기에는 조금 온도가 높은 CPU이다 보니 기쿨은 폐기하고 이제 공랭 쿨러 제품으로 변경을 원하셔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변경될 제품은 RC1300 화이트 모델이고요. 보드 ARGB 헤더가 없는 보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ARGB는 연동하셔서 사용하신다고 하셨어요. RC1200 모델도 괜찮고 쿨러는 괜찮은 모델 많죠. 굳이 요거 아니어도 되긴 하지만 저희 매장에 구비되어 있고 이제 당일날 출고 가능한 모델을 원하셔서 이 모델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메인보드 아래 먼저 브라켓 먼저 장착을 해주고요. 케이스는 R10 아트오브제 제품이고요. 사무용이나 간단 게임 용도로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게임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열이 있을 수 있지만 어항형 케이스 저가형보다는 낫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조금 예뻐서 이제 여성 고객님들이 조금 많이 찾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메인보드에 나사 먼저 다 체결을 해줬고요. USB 3.0 케이블, HD 오디오, 그리고 USB가 USB. 후면은 이렇게 정리했고요. 공랭 쿨러 상단, 그리고 파워선 오른쪽 일자, 왼쪽 일자, 프론트 패널도 일자, 그리고 SATA선은 검은색으로 표현 묶어서 이제 나중에 교체하기 쉽도록 해놓은 상태입니다. 전면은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상단 또 깔끔하고요. 그리고 그래픽이랑 이쪽에 좀 케이블이 많이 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메인 전원, USB 3.0 SATA선 두 개랑 그래픽 전원 같은 곳으로 나가게 만들어 놨고, 하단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1070 Ti라 업그레이드 의사 그런 거 없이 그냥 깔끔한 케이스로 원하셔서 진행을 해드렸고요. 하얀 모양의 예쁜 케이스입니다. 작고요. 이렇게 세팅해 놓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면 인테리어 하기 좋은 그런 케이스죠. 예쁘긴 합니다. 이제 미니 케이스라 많이 안 나가지만 3RSYS 제품으로 쿨러랑 케이스 변경을 진행을 해봤고요. 예전 케이스랑 이제 차이가 있죠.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예전 케이스는 이렇게 팬도 다 제거를 해놓고 크기만 봐서도 좀 훨씬 큽니다. 그냥 작고 예쁜 케이스를 원하신다면 요 3RSYS 아트오브제 제품 권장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